존경하는 전북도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전라북도 도지사 경선 후보 안호영 국회의원입니다. 전북을 한국 체육의 메카로 만들고 도민들의 건강과 행복한 생활체육을 위해 오늘 스포츠 공약 발표를 하고자 합니다. 첫째, 임기 내 이천삼십육 년 하계올림픽을 전북에 유치하겠습니다. 올림픽 유치를 통한 각종 인프라 구축 및 글로벌 기업 참여를 유도하고 침체되고 낙후된 전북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부여하겠습니다. 저는 이천이십팔 년 새만금 국제공항 개항에 맞춰 새만금을 중심으로 십사 개 시군에서 종목별 분산 개최를 추진할 것입니다. 올림픽 유치를 통한 각종 인프라 구축 및 글로벌 기업의 참여를 유도하고 침체되고 낙후된 전북의 활로를 모색하겠습니다. 올림픽 대회 종료 후에는, 후에도 십사 개 시군이 구축된 스포츠 시설과 인프라를 활용, 활용하여 지속적인 스포츠 마케팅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겠습니다. 둘째, 전라북도 체육회 체육경비 지원 조례를 제정하여 체육진흥사업과 활동 지원에 안정적인 예산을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라북도 도민의 건강과 체력을 증진시키기 위하여 전문체육, 생활체육, 학교체육 활동을 강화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체육경비 지원 조례를 통해 시군 생활체육 지원을 확대하고 생활체육 대회를, 생활체육 대회 유치를 지원해서 모든 도민이 생활체육을 일상화할 수 있도록 도지사로서 아낌없는 지원을 하겠습니다. 셋째, 생활체육을 통해 도민 행복 증진과 전북체육 발전을 위해 거버넌스를 구축하겠습니다. 전라북도 내에서 전문체육 선수 발굴뿐만 아니라 생활체육 사업 등 장기적이고 지속 가능한 사업을 하려면 민관이 함께 정책 추진을 해 나가야 합니다. 학교체육, 전문체육, 생활체육이 선순환되고 우리 도민들의 삶의 질이 동반 상승될 수 있도록 거버넌스를 통한 정책 기반 추진 체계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전북 도민 여러분, 체육은 복지입니다. 도지사 임기 내 이천삼십육 년 하계올림픽 유치로 전북 스포츠와 전북 경제의 활력을 만들겠습니다. 올림픽 유치를 통해 새만금 조기 개발 및 스포츠 산업 활성화를 이루겠습니다. 또한 어린이부터 노년층에 이르기까지 전 생애에 걸친 체육, 스포츠 활동에 전라북도가 꼼꼼하게 살피고 촘촘하게 지원하겠습니다. 전북도민 모두가 건강한 전라북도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